오늘 행사는 참석자 소개, 내빈 인사 말씀, 협약식 서명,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 강은희 교육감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영진 대구광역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리가 있기까지는 우리 강은희 교육감님의 결단과 그리고 또 제안, 또 그것을 우리 시의회 장성주 의장님께서 잘 받아주셔서 오늘 자리가 이렇게 마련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구 학생들의 보편적 그 복지 향상을 위해서 저는 기쁘게 생각합니다. 과대 중고등 학생들이 특히나 이렇게 앞서갈 수 있도록 일찍 이렇게 강은희 교육감을 비롯한 교육협의회 우리 국장님들도 노고에 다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공부 열에 더 한층 가일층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네, 오늘 이렇게 그 중학생 무상교복 지원과 자체만의 예산으로 집행이 된다면 교육청의 결단만으로 가능하지만 사실은 특히 대구시의 경우에 원래 코로나19로 인해서 시민 지원이나 이런 부분에도 굉장히 많이 정성을 쏟으셨기 때문에 부분이 무상급식과 무상교복 지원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학교 시설 개선과 그리고 부지가 부족해서 건립이 어려워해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고1, 2 무상급식을 당김으로 해서 학생들이 교육 지원을 위해서 인터넷 회선비나 이런 부분도 1000여 대 정도 대여를 해서 학생들이 원격 학습을 하는데도 불편함이 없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는 올해 대구시 교육행정협의회를 통해 대구시와 대구시
네.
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협약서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치세요.
박수 주세요.
시의회 출발에
앞에 거. 자, 촬영하겠습니다. 정면만 주십시오.